2020 2학기 기말고사 세화여고 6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와나는 전압이 V, 다는 전압이 2V로 일정한 교류 전원이 1차 코일에 연결된 변압기를 나타낸 것이다. 자르고요. 그림 보고 확인하면 되겠죠? 가나다에서 1차 코일에 비해 2차 코일은 각각 2배, 2배, 3배로 많이 감겨 있으며 역시 확인. 됐죠? 세 번째, 2차 코일에 연결된 저항값은 각각 R, 2R, 2R이다. 그죠? 다 확인해 보면 되죠? 그림을 표현한 거야. 그죠? 그림을 표현한 거야. 그림 바로 되는데 바로 봐도 상관없는데 혹시 한번 읽어보시고 갑시다. 자, 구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죠? 너무 많고 그림이 살짝 좀 작아. 그래서 우리는 그냥 보기로 바로 구합시다. 보기로. 다 구해놓고 해도 되는데 그럼 시간 오래 걸리니까. 갑시다. 2차 코일에 연결된 저항에 걸리는 전압 물어봤네. 자, 이쪽에 전압 물어본 거야. 이쪽에 전압. 이쪽에 전압 물어본 거야. 전압. 그죠? 특히 가와 나 물어봤네. 그죠? 가와 나만 구하자. 됐죠? 자, 감은수. 감은수 1대2죠. 그럼 전압도 1대2죠. 그리고 몇 볼트? 이 1볼트니까 이건 2볼트 이런 느낌. 그죠? 그냥 V니까 2V. 여기도 1대2죠. 여기 똑같이 이것도 V니까 이것도 2V 이렇게. 됐죠? 자, 2차 코일에 연결된 저항에 걸리는 전압은 가나 같냐고? 자, 2V와 2V죠. 같네. 뭐 가볍게 해결. 됐죠? 자, 이번에 전원에 공급된 전력. 전력 뭐야? 들어오는 쪽이야. 들어오는 쪽. 자, 들어오는 쪽이야. 들어오는 쪽. 됐죠? 나하고 가 물어봤죠? 됐죠? 그러면 전력 구하려면 전력은 VI잖아. VI. 그죠? P는 VI잖아. 그죠? 그래서 전류를 구해야죠. 전류. 전류 구하자. 여기 전류 얼마 있니? 전류 이거. 이쪽에 전류. 그죠? I는 R분의 V죠. 그럼 이건 얼마니? R분의 2V네. 전류가 됐죠? 여긴 전류가 R분의, 그죠? 2R분의, 그죠? 2V네. 그럼 이 숫자 편하게 할까? 자, R분의 2V면 그냥 2. 편하게 2. 됐죠? 요거는 2R분의 2V면 요거 1. 1, 그죠? 됐어? 전류가 2고요. 1이야. 전류가. 됐죠? 감은수랑 전류는 반비례. 그죠? 1, 2면은 여기 2, 1 나와야죠. 2, 1. 요거 4 나와야죠. 4. 그죠? 요거 4 나와야죠. 4 전류. 됐죠? 4 전류. 자, VI 해야 돼. 됐어? 그래야지 1, 2니까 2, 1 나와야죠. 4대 2. 될까요? 여기 1이면 1, 2니까 그죠? 감은수랑 전류 반비례니까 2, 1 나와야죠. 요거 1이니까 이쪽 2, 2. 그죠? 이렇게 곱해야죠. 될까? 그럼 전력은 여기는 4V, 여기는 2V. 누가 커? 왼쪽이 크네. 가가 크네요. 그죠? 나에서가 가보다 큰 게 아니라 가가 더 커요. 가가 더 커요. 2배 큽니다. 틀렸고요.
되겠지? 자, 뒷번에 나의 2차 코일에 흐르는 전류가 I라면, 자, 나가 I래. 자, 나의 2차 코일의 전류. 잘 봅시다. 2차 코일에 흐르는 전류라 나에서 여기 2차 코일. 아까 얼마라고 했니 우리? 1로 구했잖아. 2R분의 2V에서 1로 구했네. 1. 그죠? 됐죠? 이게 I래. 그럼 1이 I라고 쳐. 1이 I야. 1이 I야. 1이 I야. 그럼 이쪽은 할 수 있죠? 할게요. 이쪽 어떻게 해야 돼? 자, 전압이 감은수가 1대 3이니까 자, 보일까요? 한 번 더. 자, 감은수가 1대 3이니까 됐죠? 전압은 비례하니까 2대 6 해야죠. 6V. 될까? I는 R분의 V. 자, 2R분의 6V. 그죠? 그럼 요거는 2분의 6니까 3이네 3. 아까 2R분의 2V에서 1이 I 했죠? 그럼 3이면 3I, 3I. 그죠? 3, 3이니까 3I. 될까? 요거 I니까 이건 3I. 이렇게. 됐죠? 9I가 아니라 얼마가 돼야 돼? 3I겠네. 3I. 아, 근데 1차네. 그죠? 그죠? 속을 뻔했다. 여기 3I는 맞는데 다 구했어. 구했어. 그죠? 됐죠? 3I를 구했어. 어디? 오른쪽으로 구한 거야. 근데 1차 코일에, 물론 1차 코일에, 이거 2차가 3I네. 2차가 3I. 그죠? 그럼 이거 감은수 얼마였어? 1대 3이야. 1대 3. 자, 속을 뻔했다. 1대 3이면 3대 1 나와야죠. 3i니까 9i 나와야겠네. 그래야 3대 1 나오겠네. 속을 뻔했습니다. 잘 보시고 9i 맞네요. 그죠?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네요. 그죠? 꼼꼼한 친구는 맞출 수 있고 덤벙덤벙 되면 틀릴 수 있어요. 좀 꼼꼼하게 봅시다. 알았죠? 되겠죠? 따라서 2020 2학기 기말고사 세화여고 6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